공장 왕티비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낙산리에 있는 어, 샤시 제작 공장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좌회전하세요.
예전에 샤시 공장을 했었던 공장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도 뭐 샤시 공장으로 활용하면 안 되겠나? 본도로를 타고 계속 진행하다가 좌측으로 빠지는데요. 직진을 하면은 영남 물류기지가 나오고 영남 물류 아이씨 왜관 아이씨가 티 나옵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저는 좌회전합니다. 좌회전. 도로 상황은 좋다. 다 왔네, 다 왔네. 요쯤에서 좌측인데 여기네, 여기네, 여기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여기네. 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공장 층고는 많이 낮아 보이네요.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경북 칠곡군 왜관읍 낙산리에 있는 공장입니다. 야드 면적은 넓으나 뒤쪽으로 법면이 심해서 실평수는 적게 사용하고 있다 하는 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본 공장은 총 부지 면적이 이천백팔십오 평이고요. 임야 우측편에 사백오십 평이 되어 있습니다. 공장 총 면적이 팔백사십삼 평이고요. 이곳의 지역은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 지목은 공장용지 임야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인근에 왜관 일 차, 이 차, 삼 차 공단이 있습니다. 허실 많은 야드 면적입니다. 공장동 높이도 조금 낮은 편입니다. 우리 공장동 길이하고 폭은 이렇습니다. 공장동 길이는 이십사 미터, 폭이 이십이 미터, 용마루 기준 육 점 사공 미터, 처마 기준 사 점 일이 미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용수는 광역상수도 전기동력 이십사 킬로미터 들어와 있습니다. 호이스트는 없습니다. 인근에 공장지대이기 때문에 민원 걱정 없이 사업에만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허실 많은 야드 면적으로서 공장은 억수로 저렴하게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허실 많은 공장이고 민원 걱정 없이 사업에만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본공장동 좌향이 우회되노 하니까 본공장동은 출입구 기준 동남향일 수도 있고 서북향일 수도 있다 하는 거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왜관 제일 차, 이 차, 삼 차 공단 인근에 있는 공장입니다. 도로 접근성 매우 좋습니다. 수평으로 바라보는 오늘 우리 공장 대략적인 지적 경계입니다. 공장 사무동 기숙사 화장실 연면적 팔백사십삼 평이고요. 전체적으로 건축물 대장 등록이 다 되어져 있습니다. 부지 면적은 이천백팔십오 평이고 임야 면적 사백오십 평 따로 있습니다. 이어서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계속 시청, 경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내려가서 현장 브리핑 계속 이어집니다. 현장 방송 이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선 도로 접해 있고요. 대형 출애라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입구에 레일 자바라 대문 설치되어져 있고요. 쌍둥이 공장입니다. 좌우측으로 공장이 있습니다. 층고는 옛날 건물이다 보니 많이 낮습니다. 예전에 샤시 공장으로 활용을 하셨습니다. 용수는 좌우측으로 지금 상수도 계량기 보이시죠? 광역 상수도 사용하고 있고, 전기 동력은 십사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전기가 좀 약했네. 야드는 콘크리트 포장이 되어져 있고요. 총 야드 면적이 이천백팔십오 평인데 여기 산 쪽으로, 어, 땅이 좀 더 있습니다. 법면이 좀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실사용 면적은 적게 사용하고 있다. 쌍둥이 공장동인데요. 좌우측으로 건축되어져 있는데 이쪽에 있는 공장이 이백육십일 평이고 가설 건축물이 축조 신고되어져 있습니다. 상당히 넓어요. 이 뒤쪽으로 가설 건축물이 축조 신고되어져 있는데 평수는 모르겠다. 상당히 넓어요. 공장동 내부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크리트 포장은 되어져 있으나 울퉁불퉁하다. 새롭게 덧방 공사를 하든지. 바닥은 에폭시로 공사 마무리했네요. 자, 들어왔습니다. 호이스트는 걸 수가 없겠다. 지게차를 이용해서 물건 상하차 해야 되겠다. 자, 본공장동은 길이가 이십사 미터, 폭이 이십이 미터, 용마루 기준 육 점 사공 미터, 처마 기준 사 점 일이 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층고가 좀 낮다. 예전에 샤시 공장으로 활용을 하셨습니다. 삼 미터 오십사 미터 정도의 행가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저기도 행가도 설치되어져 있고요. 여기도 행가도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은 뭐지? 이 공간도 넓다. 반대쪽 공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쌍둥이 공장입니다. 이 주변 공장은 사무실, 기숙사동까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바닥은 에폭시로 공사 마무리했고요. 청소가 깨끗하게 되어져 있네요. 이것도 길이가 이십사 미터, 폭이 이십이 미터, 용마루 기준 육 점 사공 미터, 처마 기준 사 점 일이 미터 되겠습니다. 전기가 칠 킬로미터, 칠 킬로미터 좀 약하다, 그죠? 바닥은 에폭시로 깨끗하게 색칠해져 있네요. 자, 이 주변의 공장에 기숙사 사무실이 준비되어져 있습니다. 이 공간도 넓고 좋다. 이 가설 건축물이 너무너무 많이 축조되어져 있어서 물건 적재하는데 매우 용이하겠습니다. 이 공간이 평수가 엄청나게 큽니다. 휴게실, 화장실 여기 다 있네. 전체적으로 건축물 면적이 팔백사십삼 평입니다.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되어 있는 거 플러스 하면은 평수가 더 크게 또 더 크게 사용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어. 나중에 요 사무동하고 기숙사는 나중에 오셔가지고 하루 전날 전화를 주시면은 요 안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가 어르신, 전기가 십사 킬로미터밖에 없어요. 전기가 약하다. 전기는 오셔가지고 승합을 해야 되겠다.
자, 이쪽으로 여기 가설 건축물 여기 제품 야적을 많이 많이 해둘 수 있겠습니다. 총 부지 면적이 이천백팔십오 평이나 뒤쪽에 산에 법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사용 면적은 적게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 물건 야적 해놓은 데는 최적지다. 본공장을 사서 뭘 하면 좋겠노? 예전에 샤시 공장으로 활용을 하셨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샤시 공장으로 추천드리고 싶고요. 각종 자재 생산 판매 유통시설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농자재, 건축자재, 생활용품 자재, 그리고 아이씨가 가까이 있어서 택배 물류 또 물품 보관 창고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파레트랙 이 단 정도로밖에는 못 놓겠다. 파레트랙 이 단 정도밖에는 못 놓겠다. 층고가 낮습니다. 지게차로 들락날락 거려야 된다는 거, 호이스트 설치 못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공장동에서 생활 편의시설 왜관 읍내 구 분, 경부고속도로 칠곡 물류 아이씨 사 분, 대구 시내 삼십 분, 부산 시내 한 시간 오십팔 분, 서울 시내 세 시간 오십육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일반 제조, 기계, 조립, 가공공장으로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건을 많이 야적해 놓는 업종 좋습니다. 진동 소음 나는 업종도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인근의 공장지대이기 때문에 민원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오셔가지고 이 바닥에 덧방 공사는 한번 해야 되겠다. 공장동 안에 에폭시 공사는 잘 되어 있습니다. 본 매물에 관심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현장 답사 시 공일공 팔팔삼오 공사칠사로 문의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공장 창고, 공장부지 창고부지 매물을 찾아서 여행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장 창고, 공장부지 창고부지 매물 접수 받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사 차선 접해 있고 대형 출애라 진입 가능하겠습니다. 층고는 낮은 편입니다. 예전에 샤시 공장으로 활용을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왜관 아이씨, 저 밑에서 좌측으로 가면은 왜관 영남물류 아이씨로 갑니다. 도로 접근성 좋습니다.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